남자와 여자의 성욕은 왜 엇갈려 보일까? 같은 욕망이지만 작동 방식은 전혀 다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관계를 풍요롭게 만드는 첫걸음이죠. 단순히 강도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인 구조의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서로 다른 스위치와 출발점을 가진 셈입니다. 남성의 성욕은 비교적 즉각 반응형입니다. 시각 자극에 강하고 특정 신호에 빠르게 활성화되죠. 테스토스테론의 영향이 커서 욕망이 켜짐과 꺼짐이 분명하며 이유를 길게 따지지 않아도 바로 욕구로 이어지는 직선적인 특징을 보입니다. 단순함보다는 직선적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합니다. 반면 여성의 성욕은 맥락 반응형입니다. 단독 자극보다는 관계의 안정감, 감정적 연결, 신뢰, 분위기 같은 복합적인 요소들이 누적되어야 스위치가 켜집니다. 갑자기 생기기보다는 서서히 형성되며 환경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욕망이 없는 게 아니라 조건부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가 생깁니다. 남자는 왜 바로 생각해? 여자는 왜 아무 때나? 사실 둘 다 정상입니다. 작동 버튼이 다를 뿐이죠. 또 남자의 성욕은 순간 최대치가 높고 여자의 성욕은 한 번 형성되면 더 오래 유지됩니다. 관계가 깊어질수록 이러한 지속성 차이가 역전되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사회는 남성의 성욕을 당연시하고 여성의 성욕은 숨기게 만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차이가 더 극단적으로 보였을 뿐 실제로는 표현 방식이 달랐던 것이죠. 남자의 성욕은 트리거 중심, 여자의 성욕은 스토리 중심입니다. 욕망의 양이 아닌 켜지는 방법이 다릅니다. 비교가 아닌 이해가 가장 중요합니다.